경북 영주시가 엠지세대들을 겨냥해 인기 네이버 웹툰을 테마로 한 웹툰 방탈출 테마파크를 오픈했습니다. 방탈출은 밀폐된 공간에 들어가 제한된 시간 안에 방 곳곳에 숨어있는 퀴즈를 풀어 방을 탈출할 방법을 찾아내는 실내 액티비티 게임으로 엠지세대 사이에서 큰 인기입니다. 시는 지난 이천이십 년 개장한 천지인 전통사상체험관 문수면 권선리 전시관을 리모델링의 킬러 콘텐츠를 기반으로 다양한 IoT 기술을 이용한 추리게임들과 지역 명소 관광 콘텐츠가 융합된 웹툰 방탈출 테마파크로 조성했습니다. 시는 관광 콘텐츠 융복합체험관 조성사업의 일환으로 총 사업비 십억 원을 투입해 경북도 내 최초로 웹툰과 방탈출 게임을 접목해 네 가지 인기 웹툰 유미의 세포들 호랑이 형님 여신강림 신의탑을 오프라인 공간에 구현했습니다. 방탈출은 웹툰 원작의 내용을 반영해 유미의 세포들은 여주인공인 유미의 머릿속 세포들이 여주인공을 도와 성공적인 데이트를 만드는 스토리, 호랑이 형님은 호랑이들의 왕 산군이 적들로부터 산신령의 아이들을 지키는 스토리, 여신강림은 이십 대 여성인 주인공이 메이크업을 통해 자신을 업그레이드하는 스토리, 신의 탑은 주인공이 적을 물리치며 탑을 올라 성장하는 스토리를 배경으로 진행됩니다. 방탈출 체험 신청은 네이버 등 인터넷 포털에서 웹툰 방탈출 카페를 검색해 네 가지 테마 중 하나를 선택하고 참여 회차를 선택하면 된다. 체험료는 테마별 일 인 만 오천 원입니다. 온라인 예약 시 십 퍼센트 할인되며 지역민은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로 테마별 십일 타임으로 운영됩니다. 체험 종료 후 미션 미완료자는 재방문 할인권 삼십 퍼센트 이증정되며 완료자는 웹툰 굿즈 할인권이 증정됩니다. 시는 방탈출 게임이 국내 인스타 명소로 널리 알려져 커플과 가족 단위 관광객이 주말마다 성황을 이루는 무섬마을과 함께 엠지세대를 공략할 새로운 관광 콘텐츠로 각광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욱현 시장은 영주는 천혜의 자연과 문화유산으로 많은 관광객들에게 힐링 여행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웹툰 방탈출 테마파크와 같은 킬러 콘텐츠 개발로 더 많은 사람들이 영주를 찾을 수 있는 관광도시 조성에 힘쓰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